사도행전 십 장 일 절로 십육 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셨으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가이사랴, 이 가이사랴는 지금도 그 유적이 그대로 있는 고대 지중해 해안에 위치한 팔레스타인의 도시입니다. 자연적 이 바닷가에 그렇게 건설한 의도 그 자체가 바로 로마의 식민 지배를 아주 용이하게 하기 위하여서 그렇게 도시가 건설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가이사랴에는 로마 총독의 바로 관저와 그리고 모든 행정의 중심이 사실은 가이사랴였습니다. 목사님, 예루살렘 아닙니까? 예, 예루살렘은 고대 이스라엘의 수도였을 뿐이지 행정의 중심지는 가이사랴였고 로마 총독이 한 번씩 예루살렘에 머물다가 가는 정도였습니다. 바로 그 가이사랴에 그 도시를 지키는 로마 군대 백부장, 백부장이라는 것은 요즘 말로만 중대장이죠. 센츄리온, 백 명의 부하를 거느린다 해서 백부장입니다. 그 사람 이름이 고넬료, 코넬리우스인데 이 사람에 대하여 이렇게 소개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여, 하나님을, 그는 경건한 자라 하나님을 경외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이것은 아주 독특한 표현이에요. 사도행전에 많이 나오는 표현인데 하나님을 경외한다. 영어로 fear of God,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은 바로 이방인으로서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을 가리키는 표현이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에 그런 표현이 반복되어 옵니다. 당연히 고넬료는 바로 로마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 식민지, 바로 이스라엘 땅에 와서 살다 보니 참 그 유대인들의 그 신앙의 모습에 감동되어서 나도 저들의 신앙을 따라 여호와를 내 하나님으로 믿어야겠다. 그렇게 해서 개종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굉장히 경건하여서 특별히 선행과 구제에 그리고 기도에 힘을 썼다 했습니다. 어느 날 제구 시 기도 시간, 나중에 보겠지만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 기도를 하지요. 다니엘 때부터 내려온 전통인데 바로 오전 아홉 시, 그러니까 제삼 시, 그리고 낮 열두 시 제육 시, 항상 그 시계 반대편으로 보면 됩니다. 그리고 제구 시면 몇 시겠습니까? 오후 세 시. 이렇게 세 번을 기도했습니다. 이 사람도 아주 그것을 그대로 배워서 제구 시에 기도했다. 그러면 구 시만 했을까요? 바로 육 시 그리고 삼 시 하루 세 번을 항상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었다. 이야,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구 시 기도 시간에 갑자기 눈앞에 황홀경이 펼쳐집니다. 환상이 펼쳐지면서 하나님의 천사가 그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천사가 이렇게 말하죠. 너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되어 하나님께 올려져 기억된 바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 앞에 기억된 바 되었다라는 말은 번역을 하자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참 제사로, 참 예, 예배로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원래 우리가 구약시대 제사는 무엇입니까? 송아지나 염소 그리고 양을 희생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제사 아닙니까? 예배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이 그냥 이것을 드리면 그 자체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사람의 삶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여 선한 일에 힘쓰며 그리고 특별히 연약한 자들에 대하여 구제하고 도와주고 섬기며 그리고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바로 기도의 삶, 이 열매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열매 없는 많은 제물들 하나님 앞에 열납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창세기 사 장에 나오는 바로 가인과 아벨의 제사이죠. 가인은 농부라서 그가 수확하여서 곡물을 하나님 앞에 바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반면에 아벨은 목자라서 그가 기른 양들 중에 첫 새끼와 그 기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바로 바친 제물이 문제라, 하나님은 바로 피해 제사를 기뻐하시는데 가인이 그것을 모르고 곡물을, 곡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냈기 때문에 하나님 받지 않으셨다. 참 안타까워요. 성경이 그렇게 말하지 않는데 어떻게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되는지 조금만 눈을 열어보면 레위기 이 장에 다섯 가지 제사를 이야기하는 중에 레위기 이 장에 보면 뭐가 나옵니까? 소제, 힐소자의 제물제자, 바로 곡식을 빻아서 가루를 가지고 직접 드리거나 아니면 그것을 가지고 빵을 구워서 드리는 제사, 소제라고 그러죠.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드리는 제물, 그 제물 때문에 받지 않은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문제란 것을 그 다음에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보게 되죠. 창세기 사 장 육 절 보면 자기 것이 열납되지 아니하다는 것을 알고서 가인이 분노하여서 안색이 변하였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얼굴 표시 안 내기 바랍니다. <laughs> 좀 가려야 됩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그냥 금방 화가 나서 안색이 변하였더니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물으십니다. 야, 니 왜 안색 변하냐? 했더니 하, 나 거는 받아주지 않고 막 이렇게 투덜거립니다. 그러자 칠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구제와 선행과 기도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공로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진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의 삶 속에 진정 연약한 자들에 대한 사랑의 마음으로 구제와 선행과 그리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만을 의지하며 구하는 기도의 삶이 열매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경건한 삶의 열매가 없는 예배는 아무리 그것이 화려한들, 아무리 많은 제물을 바친들 하나님 받지 아니하신다. 이사야 일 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서 어마어마한 제물을 바치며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나는 너희들이 드리는 그 냄새에 완전히 내가 싫증이 나고 말았다. 제발 좀 가져가라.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열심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제사를 드리는데 정작 그들의 일상의 삶 속에는 손에 피가 묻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해코지하며 다른 사람들을 피눈물 흘리게 하면서 자신의 배를 채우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나왔습니다. 그렇게 바치면 하나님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참 이 사실이 우리에게 참된 경건에 대하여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천사가 고넬료에게 말합니다. 여기서 가까운 해변을 따라 밑으로 하루길 걸어가면 있는 욥바란 곳에, 욥바도 고대 바로 항구도시죠. 거기에 해변가에 바로 시몬 베드로란 사람이 무두장이 가죽을 벗기면서 만드는 사람 시몬의 집에 지금 유하고 있으니 사람들을 보내어서 데려오게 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고넬료가 집안의 하인 둘과 경건한 사람, 자신처럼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 한 사람을 보내어서 베드로를 부르게 합니다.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점차 점차 욥바에 가까이 다가갈 그 시각에 시몬 베드로가 뭘 했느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갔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제육 시라. 어허, 베드로도 유대인의 전통에 따라서 하루 세 번 기도하는 삶을 가졌다. 물론 이것이 형식적이 될 수 있습니다만 여러분, 경건한 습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늘, 늘 말씀과 기도의 삶이 매일매일 지속돼야 되지. 일주일에 한 번 성경 보고 일주일에 한 번 예배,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물론 그렇다고 우리가 유대인들의 풍습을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과 최소한도 하루에 한 번 정도는 하나님과 기도의 소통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건강한 신앙이 됩니다. 지붕 위에 올라갔다 했습니다. 유대인들의 가옥 구조는 이렇게 평평합니다. 그리고 보통 계단을 만들거나 아니면 사다리를 옆에 부착해서 올라가서 거기에 곡식도 널고 또 저녁 시간에는 거기 시원한 곳에서 담소도 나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평평한 가옥 구조였습니다. 기도하기 위하여서 그가 낮 열두 시인데 남들의 방해를 받지 않는 지붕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낮 열두 시가 언제입니까? 이 점심때 아니겠습니까? 시작할 때란 말이죠. 밑에서는 지금 음식을 만들고 있는데 냄새를 막 올라오죠. 여러분, 기도가 되겠습니까? 그러나 기도에 힘을 썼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기도할 때에 역시 그 앞에 바로 황홀경, 환상이 다 펼쳐지면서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앞에 먼저 뭐가 보이느냐? 하늘로부터 거대한, 거대한 보자기 같은 것이 내려오는데 그 속을 들어보니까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땅에 기는 것들과 그리고 공중에 나는 날짐승들, 새들이 그 속에 가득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립니다. 베드로야, 이것을 잡아먹어라. 그러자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이고야, 잘 됐습니다. 지금 배고픈데 하면서 잡아먹은 것이 아니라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저는 어릴 때부터 바로 속되고 부정한 것은 먹어보지를 않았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얘기할까요? 비록 그는 갈릴리의 어부로서 배움이 짧았고 가난하게 자랐지만은 어릴 때부터 철두철미하게 유대인들의 규례를 따라서 레위기 십일 장에 있는 어떠한 음식은 먹어도 되고 어떤 것은 먹으면 부정하게 된다는 레위기 십일 장에 나오는 정결 규례를 철두철미하게 배웠고 그대로 아주 관습적으로 지켰거든요. 거기 보면 예를 들어서 발에 이 굽이 갈라져 있고 그 다음에 되새김질하는 그러한 짐승들, 뭐 소라든지 양이라든지 그건 먹어도 괜찮다. 그런데 돼지는 어떻습니까? 굽은 갈라졌는데 뭘 못해요? 되새김질을 못해요. 먹으면 부정하다. 어떤 분들은 지금까지도 이걸 지키려고 하는데 아닙니다. 오늘도 이 분명히 얘기했지만은 이 구약의 정결규례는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폐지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지금 따를 필요가 없지요. 그런데 어쨌든 건 베드로는 이 정결규례를 조상대로 지켜왔기 때문에 자기는 어릴 때부터 그것을 먹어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보자기에 있는 네 발 가진 짐승들 아마도 부정한 짐승들이었을 것입니다. 여기에 특별히 땅에 기는 것들, 뱀, 한국 사람들 뱀 좋아하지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뱀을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날짐승들, 특별히 부정한 날짐승이 뭐냐면 까마귀라든지 그 다음에 매라든지 독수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먹지 못하게 됩니다. 먹지 못한 것들만 가득해 있는데 그가 말합니다. 속되고 부정한 것을 제가 어려서부터 먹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부정하다 말하지 말라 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것이 세 번 반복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환상을 보여주시고 거듭 세 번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내일 보겠지만 바로 이방인에 대한 편견을 가지지 말도록, 그것을 극복하도록 하기 위하여 보여준 하나님의 특별한 조치였습니다. 지금, 지금 저 가이사랴에서 로마 백부장 고넬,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베드로를 데리러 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를 모셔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기 위하여 지금 모시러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베드로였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거의 이방인 취급을 했던 사마리아에도 복음이 임한 것을 보고서 베드로가, 요한이 내려가서 그것을 확인하고 자신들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아하, 사마리아는 그래도 절반은 이스라엘 사람이니까 라는 마음으로 겨우 마음을 열었습니다. 문제는 전혀 피부 색깔과 인종이 다른 이방인들, 차마 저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없다. 여전히 여전히 막혀 있었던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사마리아까지는 왔는데 내가 이방인들에게는 마음을 열지 못하겠다. 내일도 보겠지만은 유대인들은 어릴 때부터 그 당시에 이방인들과는 교제하는 것은 바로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이다. 만나지를 않았습니다. 접촉 자체를 꺼렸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깨트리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극단적인 조치가 뭐냐? 바로 환상을 통하여 세 번 거듭 말씀하신 것입니다. 한 번 말해서 못 알아들으니까 세 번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가 각자 나름대로 내가 살아온 삶의 환경과 또 신앙을, 예수를 믿으면서도 자기 나름대로의 어떠한 그러한 주관이 있어요. 그 나름대로 의미 있고 가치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 앞에 딱 부딪히면 그건 내려놓아야 돼요. 말씀이 그렇다 하는데도 그러나 나는 그거 받아들이지 않는다. 고집 부리는, 그러면서 자기의 그 고집과 자기의 주관과 편견을 끝까지 유지하는 분들을 의외로 교회에서 많이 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아멘! 순종합니다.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 강단에서 주의 종이 말씀을 통하여 분명하게 이야기하는데도 어떤 분들, 그러나 I don't care. 왜? 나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이것만큼 하나님 앞에 잘못된 일도 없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입니다. 말씀이 그렇다면 그 말씀 앞에 아멘 순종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씩 둘씩 우리의 잘못된 편견과 우리의 잘못된 관습과 우리의 잘못된 생각들을 하나하나 깨뜨리고 그 자리에 주의 진리의 말씀이 온전히 다스리도록 바로 그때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요즘 자꾸만 거듭거듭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까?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복이 있고 순종해야지 바로 거기에 삶의 놀라운 변화와 성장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요즘 말씀을 내가 읽는데 말씀을 듣는데 또 가다가 갑자기 뭐 유튜브를 켜서 설교 말씀이 들려지는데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이슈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느냐? 순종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진정 참된 하나님이 받으시는 열납할 만한 예배와 제물은 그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선행과 구제와 기도라는 삶의 예배의 열매가 있을 때 진정 하나님께서 그 예물을 열납하신 줄로 우리가 오늘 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예배와 우리의 교회에 모여서 드리는 예배가 분리되는 일이 없도록 그 예배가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한다 하는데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 하나님께서 결코 받을 수 없는 제물임을 저희들이 기억합니다. 오늘 베드로가 자신의 오랜 습관과 관습과 조상 때로부터 내려오는 전통에 따라서 이방인들에 대하여서 멀리하며 배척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까지 전해질 수 없는 상황에서 특별조치로 환상을 보여주시고 말씀의 음성을 들려주셔서 그의 잘못된 시각을 깨트리려 하셨던 주님의 그 의도를 저희들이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의 여러 가지 자기 나름대로 형성된 그러한 신앙 습관과 가치와 전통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것이 서게 하여 주시고 말씀과 부딪히면 즉시로 내려놓고 주의 말씀을 따르는 그러한 은혜가 저희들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